무라카미 하루키의 1Q84 생각나는 글귀. 누군가를 전심으로 사랑할 수 있다면 단 한 사람이라도 삶에는 구원이 있다. 비록 그 사람과 함께할 수 없더라도 나는 의미가 있는 한 어떤 고통도 견딜 수 있다. 세상은 결국 상반된 기억들의 끝없는 전투다. 설명 없이 이해할 수 없다면 설명해도 이해할 수 없다. 우리는 같은 달을 보고 있다. 같은 세계에서 우리는 같은 선으로 현실과 연결되어 있다. 내가 해야 할 일은 조용히 그 선을 내 쪽으로 끌어당기는 것뿐이다. 사람이 자유로워진다는 건 어떤 것일까? 하나의 감옥에서 멋지게 빠져나온다 해도 그곳 역시 또 다른 좀 더 큰 감옥이 아닐까? 어떻게 태어날지는 선택할 수 없지만 어떻게 죽을지는 선택할 수 있다. 사람은 자신이 가진 것을 잃을까 두렵고 아무것도 없는 사람은 영원히 없을까 걱정한다. 돈은 필요 없어요. 이 세상은 돈보다 오히려 서로 빚을 주고받는 걸로 돌아가거든. 우리가 선량하고 우수하며 완벽한 인간이 되려고 노력하면 할수록 그림자 쪽에서는 어둡고 비뚤어지고 파괴적으로 되어가려는 의지가 뚜렷해진다.